안녕하세요, 김연호입니다. 그 기본 이론을 잘 해놔야 심화에 가서 다시 한번 이론을 반복하면서 그때 이제 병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 전통적으로 공부하던 방식, 이론 배우고 문제 푸는 방식은 심화 단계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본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일단 이론을 정확하게 알아. 그럼 이론을 정확하게 알려면 제일 중요한 건 일단 어떤 개념 자체의 좀 이해. 근데 이 이해라는 게 어떤 생명 현상을 이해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시험에 이러이러한 개념이 어떻게 나오고 어느 부분까지 나오는지를 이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얘기하지만 이해가 잘 되면 암기를 잘하는 게 아니에요. 이해가 되니까 암기를 잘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만한 개념이 있으면 시험에 어떻게 나오는지, 어디가 나오는지, 어디가 포커스가 되는지 이걸 이해하는 거예요. 그걸 이해해서 그를 바탕으로 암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을 가장 공부를 잘하는 방법은 그런 기본적인 시험에 대한 개념 이해를 좀 하고 이를 잘 암기하면 됩니다. 이제 이를 바탕으로 여러분 심화나 기출 가서 이제 그 암기된 지식을 어떻게 문제에 대입하느냐를 훈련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 완성해서 여러분 항상 이해, 근데 그 이해를 오해하지 말고, 그죠? 어떻게 나오는지를 이해하여 암기하자. 이 말을 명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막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일단 지금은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기본 완성을 공부하면 될 것 같아요. 열심히 공부합시다. 화이팅!